아하, 오늘도 십일월 오일입니다. 십일월 오일 여기는 오늘 망고. 망고는 우리는 에폭시를 제품을 만들려면 에폭시 이렇게 이쁘게 해서 하나하나 꼼꼼하게 다 검색을 잘 만들려고 노력합니다. 자, 지금 망고, 이게 다 망고입니다. 망고. 실제 에폭시값 이러면 에폭시가 무지하게 많이 나거든요. 나무 무늬가 이쁘게 나오려면 이 정도로 해야 됩니다. 이렇게 해야지 좋은 제품 나옵니다. 망고, 여기는. 망고, 여기도, 이제 여기 이렇게 무늬가 싹 다 살아나죠? 이 망고는 인도네시아, 인도네시아 망고입니다. 인도네시아 망고고, 이거는 흑망고하고 백망고하고 막 섞였습니다. 나무가 섞여져 있고, 실제 망고 나무는 진짜 망고 나무 맞습니다. 망고 나무고, 좀 가공 하나 꼼꼼하게 잘 하려고 우리가 에폭시 이어서 조그만 손, 손구멍까지 다 막습니다. 제품을 이렇게 만들려고 최대한 노력합니다. 여기는 지금 십일월 오일에 따뜻합니다. 안에는 온도를, 온도를, 고정 온도를 만들어놔야 되기 때문에 지금 에폭시 칸이 같이 들어왔습니다. 뉴질랜드 소나무, 여기 뉴질랜드 소나무. 소나무는 보통 가격이 되게 저렴합니다. 저렴한데, 우린 여기는 지금 이렇게 에폭시를 보통 톱밥을, 톱밥을 많이 떼웁니다. 근데 우리는 뭐 저렴하다고 톱밥 떼우지 않습니다. 에폭시, 에폭시 이렇게 하면 상당히 이뻐요. 저렇게 무늬, 나무 무늬도 이쁘고, 이건 뉴질랜드 소나무, 뉴질랜드 소나무입니다. 여기 지금 에폭시 이렇게 다 채웁니다. 여기 다 이렇게. 나무 이렇게 딱 해놓으면 상당히 이쁩니다. 소나무. 이런 데는 에폭시 이어서, 에폭시도 한 번에 확 벗지 않습니다. 조금 조금 벗어갖고, 요거는 한, 한 일주일 정도 에폭시 벗습니다. 무늬. 이런 데 에폭시 해놓으면 상당히 이뻐요. 나무 무늬가 이쁘기 때문에 상당히 이쁩니다.
삼수갑산 첩첩산중 깊은 산중에 어디에서 들리나 휘파람 소리 이 내 맘을 울린다. 지지배배 우는 저 새들도 이 내 맘 알까. 깊은 산중에 해는 중철인데 아아아 그리워 님 그리워 우는구나. 어어어어 어어어어 님 그리워 우는구나.
우드 슬랩에서 가장 중요한 건 나무가 아닙니다. 첫 번째가 건조, 두 번째가 가공, 세 번째가 바로 나무죠. 좋은 나무를 가치 있게 만드는 일, 바로 대양목재 우드 슬랩입니다.